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예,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국내 시장은 예, 보합권 등락 끝에 강보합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 매수의 주체가 뚜렷하게 없는 가운데 코스닥 중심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들어왔지만 예, 상승폭은 제한적인 이런 시장 흐름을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건강관리, 전기전자, 언택트 테마들이 상승한 반면에 운송, 철강, 건설 이런 쪽은 하락세를 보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특히 이제 코로나 백산 하, 에, 그 백신 그 확산 우려, 코로나 확진자 우려 속에서 예, 코로나 치료제와 진단 예, 백신 관련주들 중에서 이제 한국 비엔씨나 일동제약의 상승세가 두드러지는 시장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뭐 포장재, 재택근무와 관련돼 있는 스마트 워크 관련주들, 그리고 예, 원격 진료와 그 응급병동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예, 주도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상승을 하는데 전반적으로 이제 원격 진료도 그렇고 상승하는데 대표 주자와 그 어떻게 보면 후발 주자들 간의 어떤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 이런 시장 흐름이라서 업종 섹터가 확산의 흐름들이 아니라 업종 섹터 안에서도 지금 현재 그 long and short, 예, 그러니까 부분적으로는 오르고 부분적으로는 내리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진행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건강식품 관련주들과 두나무 관련주들 이런 쪽도 상승했고, 그 스마트카 관련주들은 일부 종목들만 예, 치고, 어, 치고 나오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진행되었는데, 오늘과 같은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내일도 연결될 개연성이 굉장히 많다. 예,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두 시에 에프오엠씨의 결과가 나오는데, 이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서 시장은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특히 내일은 예, 위클리 옵션 만기일입니다. 또 만기일의 어떤 변동성이 있는 만큼 기본적으로는 지수보다 종목의 공략을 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의 시장의 모멘텀과 차트, 수급 이런 것들을 모두 분석해 볼 때 내일 시장에서 주목해야 되는 베스트 쓰리는 지금 현재 음, 첫 번째 종목은 유니셈입니다. 유니셈이고요. 그 유니셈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반도체 장비 업체입니다. 반도체 장비 업체인데, 최근에 이제 반도체 장비 업체들이 그 골고루 상승세를 보였고, 저는 뭐 여러분들한테 계속 이제 그 유해가스를 정화시켜주는 그 이제 스크루버 장비, 그리고 이제 chiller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데, 그 회사의 업황이 좋기 때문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윗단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딱 수렴의 자리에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일 차 상승, 조정, 이 차 상승, 가격 조정. 그리고 지금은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내일도 만 삼천구백 원에서 아래로 내리는 만 삼천오백 원까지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시고, 만 이천팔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은 만 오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종목은 그 유진 로봇입니다. 예, 최근에 이제 그 삼성전자에서 이제 로봇 산업을 이제 확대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여서 유진 로봇이 이제 장중에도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는 이런 흐름인데, 이제 앞으로 이제 사 차 산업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제 이쪽의 그 흐름에서는 로봇 관련주들이 많지만 지금 현재 상승의 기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종목은 유진 로봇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유진 로봇은 이제 청소 로봇이나 교육용 로봇, 그리고 이제 그 이것을 좀 더 확산해서 군사 로봇이나 지능형 서비스 로봇을 개발하는 이런 회사입니다. 특히 이제 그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쓰리디 라이너 센서 개발을 자체 국산화에 성공한 회사인데, 그 뭐 가격대는 따라가서 위로의 변화를 보는 것보다 아래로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 사이, 이 사이에서 저점 매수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 하단으로는 삼천팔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오천삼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요, 그 엔피씨입니다. 엔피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대표적인 그 이제 그 폐배터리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원래는 이제 플라스틱을 사출 전문으로 하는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자회사의 어떤 성장성, 그리고 이제 그 폐배터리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차 상승하고 나서 가격 조정을 들어왔고, 가격 조정에 나서 이 차 상승해서 이틀 연속으로 빠졌으니까 내일 하루 더 내리는 자리 육천구백 원부터 육천칠백오십 원까지 매수하고, 하단은 육천오백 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칠, 팔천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옵션 동, 옵션 만기가 위클리 옵션 만기 전날에 변동성이 그다지 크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장 흐름은 윗단으로 올라가면 아래로 내리칠 가능성이 많고 아래로 내려오면 저점 매수가 유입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예, 뉴욕시장이 오르는데 만약에 따라서 매매하는 것보다는 뉴욕시장이 오르면 예, 추격하지 말고 오히려 내리면 저점 매수의 기회로 삼는데, 예, 지금은 지수보다 예, 테마 중심이고 지수 관련주들은 역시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예, 지금 현재 엘지 이노텍 이런 쪽 중심으로 시장 공략을 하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시했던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댓글 기다리겠고요. 요즘 뭐 신규 회원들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성공 투자 되십시오. 사랑합니다.